어, 오늘은 팔월 십사일입니다. 오늘 여기 육 번 전시장에 대형 사이즈 정리를 제가 다 했습니다. 지금 한 열한 시쯤 됐고요. 근데 이 나무가 좀 많이 휘었습니다. 아, 근데 나무는 가면 가도 끝이 없네요. 그래서 다시 나무를 좀 휘었는 걸 또 이렇게 잘라서 가공하니, 깎으려 가공하니, 혹시 구독자분께서 이거 꼭 필요하신 분은 이거 천사백만 에코텔라입니다. 아프리카 나무고, 이 나무 들어간 지 거의 한 십 년 넘은 나무고요. 나무가 사실은 카페나 회사나 쓰는 아무 문제 없어요. 길이는 오천백사십이고 폭은 천이백오십, 단가 천사백. 이거를 그냥 나무가 휘었기 때문에 다리값, 다리값, 부가세, 배송료 다 별도입니다. 나무값만, 나무값만 이백오십만 원. 뭐 기본 다리 해보면 삼십, 기본 다리 한 이십만 원에 부가세까지 해보면 삼백만 원 미만 살 수 있겠네요. 배송료는 이제 길이가 좀 멀지만 요 나무만 이백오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나무가 휘었기 때문에 쓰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뭐 갈라진 것도 아니고 나무가 이게 사실 온도 때문에 약간 휘었는 거기 때문에 또 이거를 또 잘라서 제거하니 그냥 필요하시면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대폭 할인해서 내놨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에 특별히 할인해놨습니다. 어, 보시고 필요하시면 직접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오늘 이렇게 정리 정도 다 했습니다. 정리되고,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 건조가 참 되게 중요해요. 건조가 다른데 이게 함수율도 십 퍼센트 미만인데, 십 퍼센트 미만인데 나무가 이렇게 너무 폭이 넓다 보니 이렇게 살짝 이렇게 또 두께가 두꺼워야 되는데 두께가 얇다 보니 나무가 살짝 휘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백오십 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예? 서울 금천. 제가 오늘 사장님 머리를 여기 때문에 내가 유튜브 찍기 때문에 도움 한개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 맞죠? 아니죠? 빨리 구독해주세요. 빨리 구독해주세요. 예. 우리 여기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는 오늘 나무 새로 이렇게 싹 정리 다 깔았습니다. 정리해서 다 깔았거든요. 이렇게 물건 아기자기 많이 정리했습니다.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자, 유튜브 찍기 때문에 돈만 한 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아니면 빨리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요.
아, 저는 구독자입니다.
구독자입니까?
예, 그래서 대표님 얼마 전에 이렇게 뭐 또 뭐 경매 막 하는 것도 엊그저께 보고 해서
네. 예. 경매는 나무 짜투리 공방에 그런 거 하게 했고, 부빙가는 제가 사모님 나무도 엘엠에스의 부빙가가 나무의 엘엠에스입니다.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일일부터 부빙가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인상해요. 일월 일일부터. 제가 오 년, 한 사 년, 오 년 지금 행사했거든요. 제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인상합니다. 수입 건제품이고 나무의 엘엠에스입니다. 엘엠에스고 사장님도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오늘 하시고 돈 많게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했는지 아닌지 사모님 안 했죠? 오늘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드립니다.